오늘 소개할 캐릭터는 이쁜 외형과 비글미 넘치는 성격으로 많은 원붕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지는 못하지만 아무튼 이쁜 이나즈마의 폭죽 장인.
귀한 손님이네. 불꽃축제에 온 걸 환영해.
맨날 첫날 호두와 비교당하면서 안 좋다는 소리를 그렇게 많이 듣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밀리는 건 맞지만 요이미야만이 가지는 포지션에 확실한 장점은 존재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요이미야 뭐가 좋고 뭐가 안 좋다는 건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활을 사용하는 캐릭터임과 더불어 평타를 주력기로 전투하는 요이미야는 빠른 공격 속도와 오토 에임, 원거리라는 장점이 한데 모여서 필드에서 상당한 편의성을 보여줍니다. 속도가 느리거나 범위가 짧은 딜러들을 사용할 때 머리털을 다 뽑아버리고 싶을 정도로 굉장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몬스터들이 있죠. 바로 떠도는 정령이나 수계사냥개 등의 채공하는 적들인데요. 요이미야는 이런 몬스터들을 상대할 때 원거리 폭딜러라는 포지션의 이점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채공에 있더라도 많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이 스킬을 켜놓은 상태에서 무지성 평딜만으로도 손쉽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뇌염의 권현, 황금늑대왕, 검기 등 정말 야비하게 무빙을 치는 보스몹들은 부유 패턴이나 돌진 패턴, 순간이동 패턴 등으로 근접 캐릭터들에게 엄청난 딜 로스를 선사하죠. 유라나 아야카처럼 버프를 모아 모아 원기옥을 빵 때려서 한방에 딜을 박아야 하는 캐릭터들의 경우 버프 열심히 모아서 Q스킬 딱 썼는데 보스몹이 순간이동하거나 무적으로 회피해버린다? 샷건을 다섯 번은 치게 만들 정도로 깊은 빡침을 유발하죠. 하지만 요이미야는 유도탄의 성능을 갖고 있는 조준사격 덕분에 무적 타임만 아니라면 적이 어떤 식으로 무빙을 치든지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 유도탄은 필드에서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유도의 성능이 상당해서 날아가는 새도 따라가서 터뜨릴 수 있는 정도죠. 이처럼 컴신에서도 굉장한 편의성을 보여주지만 특히나 활 캐릭터가 상당히 꺼려질 수밖에 없는 모바일이나 콘솔 환경에서 원신을 플레이하는 분들에게는 두 배, 세 배로 편안한 조작감을 제공해주는 요이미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이미야는 다른 불속성 딜러들과는 다르게 자체적인 불부여와 공격 속도 덕분에 증발이나 융해 등의 증폭 반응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안정적인 딜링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일반 공격을 주력기로 하는 딜러인 만큼 행추나 야란, 북두의 원소 폭발, 피슬의 육돌파 효과 등 일반 공격에 반응해서 발동하는 이러한 유형의 스킬을 가진 캐릭터들과 상당한 궁합을 자랑하며 다양한 서브 딜러들을 굉장히 잘 활용하는 매우 뛰어난 발사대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죠. 특히 현재 메타에서 운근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메인 딜러는 아야토와 요이미야뿐인데요. 운근은 특이하게 일반 공격을 강화해주는 서포터의 포지션에 있죠. 제대로 사용만 할 수 있다면 베넷을 능가하는 상당한 디피에스 증가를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라는 점에서 운근을 기용할 수 있다는 점 자체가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요이미야는 원소 반응에 크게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활용 가능한 서브 딜러와 서포터의 풀이 상당히 넓고 이러한 캐릭터들을 활용하는 능력도 뛰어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활 캐릭터의 일반 공격은 특성상 범위 공격을 가할 수 없는 대신에 높은 계수와 빠른 공격 속도를 바탕으로 일 대일 전투에서 굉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조건만 제대로 갖춰진다면 단일 딜 기준 최상위권 중 하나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난 폭딜을 우겨 넣을 수 있죠. 요이미야의 단일딜이 강하다라는 얘기를 하면 아닌데? 호두가 더 센데? 이러시는 분들이 꼭 있는데요. 그건 그냥 호두가 이상하게 센 거지 절대 요이미야의 디피에스가 낮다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딜링면에 있어서 요이미야는 충분히 오성의 가치를 증명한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탑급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명함에 있어서는 가성비를 자랑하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원거리 딜러라는 편의성뿐만 아니라 무기의 경우 사성 무기인 녹슨 활만으로도 전용 무기인 비류의 고동에 전혀 밀리지 않는 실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무기 선택에 있어서도 상당한 이점이 있죠. 또 뉴비들에게 있어서 호두, 다이루크, 클레 등 기타 불딜러 캐릭터들의 가장 큰 문제점 중 하나는 바로 지옥의 마녀 비경을 돌아야 한다는 점인데요. 잡몹이 세 번 등장하는 형태의 비경이라 클리어 자체도 상당히 짜증나는데 진짜 문제는 마녀 성유물과 함께 현인이라는 정말 믹서기에 갈아 마셔도 시원찮을 세트가 보상으로 함께 지급되기 때문에 초창기부터 원신을 플레이했던 고인물들이 아니라면 키워야 할 캐릭터가 상당히 많은 지금 시점에서 마녀 비경을 돌기란 상당히 꺼려지는 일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불딜러임에도 불구하고 요이미야는 추억의 심해나와를 종결 성유물로 사용하죠. 이때 같이 등장하는 절연의 기치, 이 성유물의 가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절연 파밍하러 가서 심해 뜨면 요이미야도 맞춰준다 하는 느낌으로 세팅을 진행할 수 있어서 뉴비에게나 고인물에게나 이 점은 굉장히 큰 이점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이쁘고 성격 좋은데 그, 네. <laughs> 호요버스가 포인트를 좀 안 해요. 캬, 붕대. 어우, 노딱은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캐릭터 성격과 붕대에 스탯을 몰빵 때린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무슨 이십 년대 초반 컴퓨터 성능 마냥 지능이 상당히 떨어지는 처참한 성능의 에이아이 수준을 보여줍니다.
뭐하노? <laughs> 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
약간 가까운 언덕 위에 있거나 조금 가까운 거리에 구조물이 있다면 벽에 딜을 하기 일쑤고, 지금은 어느 정도 보정을 받았지만 초창기에는 시체 매너도 안 지키고 다 깨져서 사라져가는 방패 때문에도 막히고 여기저기 말도 안 되는 부분에서 평타가 막혀서 짜증날 정도로 딜 로스를 냈었죠. 또 직선으로 요이미야에게 다가오거나 멀어지는 적들은 그다지 상관이 없지만 횡방향 무빙을 하는 적들에게 파멸적인 명중률을 보여줍니다. 동일한 활캐임에도 평타가 주 딜링 수단이 아닌 가무나 타타를 사용할 때는 크게 체감되지 않는 문제였지만 주력기가 일반 공격인 요이미야에게는 너무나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횡이동을 하는 적과 전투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지만 만약 빠른 속도로 횡이동을 하는 적을 만났다면 사실상 평타 히트가 불가능하다고 봐야 하는 수준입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오토 에임을 이렇게까지 박살 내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익혀놓고 딜타임 빡빡하게 가져가야 하는 요이미야에게는 이런 어이없는 이유로 한 대 한 대 딜 로스 나는 것 자체가 치명상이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죠. 다수전에 정말 너무나도 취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애초에 단일 타겟팅을 하는 투사체 공격을 하기 때문에 범위딜의 부재 자체도 상당히 뼈아픈데 적의 수가 많아지면 에이아이가 타겟팅을 중구난방으로 해서 다수전으로 갔을 때 생각보다 답답한 상황이 심심치 않게 보이게 돼요. 노부시페처럼 자꾸 움직이는 몹들이 많다면 위에서 설명한 것처럼 오토 에임이 삥나서 딜 로스가 난다든지 치치누나처럼 잡몹을 소환한다면 잡몹의 타겟팅이 분산돼서 딜 로스가 난다든지 하는 등이죠. 안 그래도 범위딜이라고는 있으나 마나한 Q스킬이 전부인데 단순히 적이 많아졌다는 이유로 주력기인 평타딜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적어도 현재 체력이 낮은 적을 우선순위로 한다거나 아니면 최대 체력이 많은 적을 우선순위로 한다거나 하는 등의 메커니즘이 잡혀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현실은 그저.
뭐 아까는 반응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다양한 서포트 활용을 잘해서 좋다더니 갑자기 조합이 강제돼서 안 좋다는 건 뭔 소리냐 싶으시죠? 물론 필드에서는 반응이고 뭐고 그렇게까지 높은 딜량을 요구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나선 비경이나 어느 정도의 디피에스를 요구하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지죠. 요이미야의 평타 중 계수가 높은 평타는 사 타에서 칠 타로 뒤쪽에 쏠려있기 때문에 디피에스를 뽑아내려면 평타 사이클을 최대한 끝까지 히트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쉴드가 없다면 사실상 오 타 프리트를 시키는 게 너무나도 어렵죠. 오토 에임 문제로 빗나가는 건 기본, 쉴드가 없다면 피하면서 딜을 해야 되는데 피하려고 조금만 움직여도 평타 사이클이 끊어지기 때문에 스택을 처음부터 다시 쌓아 올려야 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이클이 끊겨서 딜을 제대로 못하게 된다는 점은 컨트롤이 좋냐 안 좋냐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쉴드를 강제적으로 조합에 포함시키게 만드는 점은 확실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주 딜링기인 평타와 이스킬의 경우 십 초라는 짧은 딜타임 안에 딜을 끝내야 하는데요. 호두처럼 경직 저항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적에게 제대로 된 경직을 부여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뜩이나 경직 저항도 없는데 그렇다고 평타 거리가 엄청나게 긴 것도 아니죠. 그럼 몸이라도 좀 튼튼하게 만들었냐? 방어력은 오성 캐릭터를 통틀어서 클레와 함께 공동 꼴찌고 체력은 가무보다도 낫습니다. 가무의 이스킬처럼 소소하게나마 어그로를 빼줄 수 있는 스킬도 없고 주력기가 평딜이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딜을 할 수도 없어요. 즉 자력으로는 평딜로 디피에스를 뽑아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전용 무기와 성유물의 문제인데요. 요이미야는 추억의 시메나와를 전용 성유물로서 사용하는데 이 추억의 시메나와는 전용 무기인 비뢰의 고동과 애매한 상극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영상을 아예 하나 따로 제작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려고 하고요. 단순하게만 설명해보자면 비뢰의 고동은 삼 스택을 유지하면서 딜을 해야 하는 무기인데 시메나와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 이 스택을 유지하기 애매한 상황이 발생됩니다. Q스킬을 포기하던지 스택을 포기하던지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아니 도대체 왜 전무의 전용 성유물을 쓰는데 이런 말도 안 되는 페널티가 있어야 되는 건지 이해를 해줄래야 해줄 수가 없는 설계였다고 봐야겠죠. 요이미야의 평가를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실질적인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추가타가 불원소 공격이라 본인이 증폭 반응을 터뜨리거나 아니면 다른 딜러들의 증폭을 유도하는 게 가능하다는 점에서 출시 전에는 기대를 상당히 많이 받았지만 실제로 까놓고 보니까 이 스킬은 평타만 강화해줘. 아싸 전용 성유물 해서 봤더니 얘도 평타만 강화해줘. 원소 폭발을 지원하는 요소 자체가 거의 없다시피 하고 타격 간격도 이 초 간격으로 다른 설치형 스킬들에 비해서 긴 편이었죠. 거기다가 추가타를 본인이 터뜨리지도 못해. 부착조차 Q스킬을 맞은 적 중에 하나에만 붙어. 버프라고 주는 게 개나 소나 다 주는 공포 이십 퍼센트가 단데 그마저도 스택을 쌓아야 돼. 원소에너지 육십인 스킬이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심한 제약이 걸려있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차라리 은광처럼 순간 폭딜로 폭죽들이 한 번에 파바방 터지면서 순간적으로 광역 폭딜을 넣고 끝나는 스킬이었다면 컨셉에도 어울리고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건 뭐 딜도 애매해, 범위도 애매해, 버프 성능도 애매해. Q 활용 좀 해보겠다고 심해 이, 마녀 이로 꾸역꾸역 노선을 틀어봐도 Q스킬 아예 포기하고 심해 사로 딜을 하는 게 디피에스가 더 높게 나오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여타의 불 메인딜 캐릭터들은 주력 스킬의 증폭 반응 내부 쿨이 없었습니다. 다이루크 이, 클레 강공, 호두 강공, 연비 강공 모두 증폭 반응에 대한 내부 쿨이 없죠. 그런데 요이미야는 주력기인 E 스킬에도 내부 쿨이 있고 Q 스킬에도 내부 쿨이 붙어 있어서 한 사이클을 기준으로 했을 때 E 스킬의 경우 일 타, 사 타, 육 타와 같이 내부 쿨 규칙을 만족할 때만 원소 반응이 가능하고 Q 스킬의 경우 마찬가지로 이 점 오 초, 삼 타의 내부 쿨을 가지기 때문에 이 초에 한 번씩 폭발하며 피해를 입히는 요이미야의 Q 스킬은 두 번 중 한 번은 절대 반응을 일으킬 수 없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죠. 사성인 연비마저도 내부 쿨이 없는데 유사장, 아 솔직히 말해봐. 요이미야 싫어하지? 요이미야를 한 줄로 평가해보자면 뽑으면 눈과 귀가 행복해지고 안 뽑으면 첫 픽업 당시 라이덴과 아야카 사이에 껴있기도 했고 단점들이 너무나도 명확하게 부각되면서 그냥 안 좋은 캐릭터다 라는 이미지가 너무 많이 박혀있는 것 같은데요. 정말 호요버스에서도 버린 자식인가 싶었다가도 제발 요이미야 좀 쓰라고 토마에 운근에 야란에 심지어는 아야토라는 평타 캐릭터를 하나 더 출시해 가면서까지 제사라는 새로운 해결책도 제시해줄 정도로 설계 미스 이외에는 공들이는 적이 많이 보이는 요이미야입니다. 너무 오반가? 어찌됐든 실제로 붙여줄 수 있는 서포터가 늘어나게 된다면 성능적으로도 점차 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이쁜데 안 좋다니까 안 뽑을래? 할 정도의 캐릭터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요이미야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나는 무지성 사냥이 좋다. 딜 사이클이고 뭐고 난 그냥 멍하니 때려잡고 싶다. 폰신이나 콘솔 유저라서 사이클이나 플레이가 복잡하지 않은 캐릭터가 좋다. 나는 노퀄 오제나 비뢰가 있고 종려, 운근, 베넷, 기타 등등 요이미야를 쓸 수 있는 파츠들이 다 있어서 가지고 놀고 싶다. 돈 좀 박을 건데 돈 안 아깝게 쓰는 대로 정직하게 딜 나오는 캐릭터를 원한다. 다 필요 없고 붕대 최고. 자, 성격도 좋고 외모도 이쁜 요이미야. 무엇보다 풀도를 하면 붕대를 풀어준다. 여기까지 이번 픽업도 카자와 수메르 사이에 낑겨서 안타까운 운명을 맞이할 것 같은 요이미야 픽업 가이드였고요. 이번 영상 여러분의 요이미야 픽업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나가노라에 온 걸 환영해. 난 요이미야라고 해. 필요한 게 있으면 나한테 말해.